파레토 효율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파레토 효율성에 관한 다음 보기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파레토 효율적인 자연 배분 상태에서는 항상 평등한 소득 분배가 보장된다. 이거 처음부터 잘못됐군요. 바로 파레토 효율이라고 해서 소득 분배가 평등하지는 않죠. 그래서 그건 완전히 잘못된 얘기고요. 두, 두 사람이 두 가지 재화만 소비하는 경우 두 사람의 한계 도출이 일치할 때 교환의 효율성이 달성된다. 맞고요. 그 다음에 파레토 효율은 자원 배분 상태는 파레토 개선이 불가능하다. 바로 파레토 개선이 된다면 이미 효율이 아니라는 얘기죠. 맞고요. 일반적으로 파레토 효율성 조건을 충족한 자원 배분 상태는 경제에 하나만 많이 존재하죠. 여러 개가 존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레토 효율적인 자원 배분 상태는 사회적 후생은 항상 극대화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후생 극대화와 파레토 효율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 할 때 효율과 형평에 대한 얘기를 하죠. 그래서 효율은 바로 최소 비용의 최대 효과라면 형평은 사회 후, 후생함수라든가 이런 걸로 별개로 다시 검토해야 되는 바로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